안녕하십니까. 오늘은 4월 18일 새벽에 있었던 올림피크 리옹과의 유로파리그 8강 2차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경기는 정말 극적으로 승리한 경기였습니다. 전반전에 두 골을 넣으며 손쉽게 이길 줄 알았지만 후반에 두 골을 실점하여 결국 연장전까지 돌입하였고, 연장 초중반 리옹에게 연달아 두 골을 실점하며 패배할 줄 알았지만 극적으로 세 골을 넣어 승리한 경기였습니다. 이날 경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날 아모림 감독은 이전 유로파리그 8강 1차전과 동일한 선발 라인업을 들고 나왔습니다. 전방엔 가르나초, 호일룬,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나왔고 3선엔 우가르테, 카세미루, 그리고 윙백엔 도르구, 달로 선수가 나왔습니다. 후방엔 이전과 동일하게 요로, 메가이어, 마즈라이가 나왔고 이번엔 뉴캐슬전과 다르게 오나나가 골키퍼 장갑을 꼈습니다. 전반 초반 올림피크 리옹은 라인을 올려 압박을 하였습니다. 아모림 감독은 이를 이용하여 수비진이 리옹의 압박을 유도하고 그 빈 공간으로 공을 투입하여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과 같이 달로가 공을 잡는 상황에서 마즈라이, 카세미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한 칸 위로 올라가 상대의 압박을 본인에게 유도합니다. 그럼 빈 공간이 발생된 우가르테에게 패스를 전달하고 오른쪽으로 압박이 쏠린 상태에서 왼쪽에는 빈 공간이 발생하여 그 공간으로 우가르테가 패스를 주고 이걸 요로가 상대 진영까지 끌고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이날 전반전에 요로가 빈 공간이 발생하면 지체하지 않고 전진하여 공격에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장면에서도 오른쪽에 압박이 몰리자 왼쪽에 빈 공간이 발생하여 카세미루 선수가 빈 공간으로 패스를 넣어주는 모습입니다. 이 공을 요로 선수가 빠르게 잡았고 그대로 상대 진영까지 빠르게 전진하여 공격을 도왔습니다. 이날 수비적으로 압박도 전반전은 정확하게 진행하였습니다. 올림피크 리옹에서 가장 날카롭고 위협적인 선수인 셰르키 선수가 공을 잡으려고 하면 우가르테, 카세미로, 그리고 왼쪽 스토퍼로 나온 요로가 빠르게 압박하여 우리 진영으로 몸을 돌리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이때도 보면 베레트 선수가 공을 잡고 전개하려고 할 때 사이 공간으로 공이 투입되지 않도록 호일룬 선수와 우가르테 선수가 사이 공간을 커버하며 압박하고 있고, 측면으로 공이 나가면 바로 압박할 수 있도록 가르나초 선수가 높은 위치에 압박 위치를 잡고 있습니다. 이날 2선으로 나온 가르나초 그리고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3선으로 나온 우가르테, 카세미루가 1, 2차적 저지선 역할을 전반전에 잘 수행하였습니다. 결국 중앙으로 짧은 패스로 풀어나가지 못하자 전방으로 롱패스를 전달하는 경우가 나왔는데, 이런 경우에 후방에 있는 마즈라이, 메가이어, 요로는 이미 자리를 잡고 수비하고 있기 때문에 큰 실수 없이 클리어해냈습니다. 이 장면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이해되실 것 같습니다. 중앙에 2, 3선이 1, 2차 저지선 역할을 해내자 결국 롱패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하였고, 그 상황에서 마즈라이 선수가 클리어를 해냈던 장면입니다. 이처럼 이런 수비적인 상황이나 상대를 압박하여 중앙 패스길을 차단하는 역할들을 잘 수행했던 전반전이었습니다. 이날 만약 압박에 둘러싸여도 이전 본인들이 하는 것처럼 한쪽 방향으로 압박을 유도하고 이 과정에서 3선 미드필더들이 끊임없이 움직이면서 상대 압박을 한쪽으로 몰아넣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결국 지금 포지션에서 오른쪽에 압박이 집중되었을 때 반대쪽 왼쪽 스토퍼로 나온 요로 선수 쪽에 빈 공간이 발생하여 그 공간으로 패스를 계속해서 전달하였고 상대방이 압박하기 쉽지 않도록 계속 좌우 전환을 해주는 장면도 나왔습니다. 이 장면을 보시면 3선이 상대 미드필더 2명의 압박을 유도하고 후방 2명이 상대 공격수 2명의 압박을 유도하는 상황인데 오른쪽 압박이 몰리자 반대편 선수인 요로 선수에게 공간이 열리는 모습입니다. 이런 장면은 오른쪽에서만이 아니라 왼쪽에서도 압박을 끌어당기고 그 빈 공간이나 좌우 전환을 빠르게 전달하여 공격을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좌우뿐만 아니라 이 장면처럼 3선이 내려와 압박을 당기면 전방 자원들에게도 공간이 발생해 이 공간으로 중앙 스위퍼로 출전한 메가이어 선수가 롱패스로 빠르게 전환하여 공격하는 장면입니다. 전방엔 가르나초, 호일룬처럼 빠르게 상대 후방으로 침투하는 자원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압박을 당기고 그 공간으로 롱패스를 전달하는 장면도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이 장면도 동일한 장면입니다. 가르나초가 내려와 공을 전달하고 스위퍼 역할인 매가이어가 공을 잡고 3선까지 끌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 즉시 가르나초가 빠르게 상대 후방으로 뛰어갑니다. 이처럼 아모림 감독 전술 중 하나인 압박을 당기고 빈 공간으로 계속해서 공을 투입하고 그리고 그 이후 지공 상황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전반전에 능숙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전반 막판에 두 번째 골도 삼선 미드필더들이 압박을 본인들에게 당기고 스위퍼가 한 번의 패스로 상대 진영의 최전방까지 빠르게 연결하여 마무리 짓는 장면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제골 장면도 이전에 말씀드린 압박을 당기고 빈 공간으로 빠르게 전달하여 마무리 짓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순간 상대 뒷공간으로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이 상황 전에 달로가 공을 받으려 내려오는 모션으로 상대 압박을 본인에게 당기고 브루노 페르난데스도 이런 행동을 하는 척 feinting을 주고 침투하는 장면입니다. 이때 마크맨으로 붙어있었던 상대팀 선수가 순간 타이밍을 놓쳐 결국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득점에 성공하는 장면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이렇게 전반전에 리옹을 전술적으로 이긴 경기를 보여주었던 아모림 감독이었습니다. 하지만 마즈라위가 부상 우려가 생겨 후반 시작과 함께 마즈라위를 루크쇼 선수로 교체하여 셰르키 선수를 루크쇼 선수가 맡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후반 초반 가르나초에게 엄청난 빅찬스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무리에서 어처구니 없는 슛을 보여주어 결국 빅찬스를 놓치고 말았고 결국 이 찬스가 엄청난 스노우볼이 되어 팀의 운영을 망가뜨리게 되었습니다. 후반전 아모림 감독은 전반처럼 압박하지 않고 내려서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 모습을 보았던 폰세카 감독은 빠르게 공격 자원인 라카제트와 중원을 변경하였습니다. 그 이후 경기에서 주도권을 완전히 리옹에게 넘겨주었던 아모림 감독이었습니다. 결국 이때 2실점을 하게 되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시점은 세트피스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리옹이 공격적으로 전방에 다수의 선수들을 위치시키고 볼이 만약 뺏기게 된다면 빠르게 압박하여 재탈취하였습니다. 계속해서 본인 진영에 머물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결국 후방에서 핸드볼 파울을 하게 되었고 결국 이 파울이 실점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득점 이후 흐름을 가져왔던 폰세카 감독은 전방의 윙어를 교체해주며 공격적인 교체를 시도하였습니다. 그 결과 상대 공격 자원이 많아지자 중원이 계속해서 공략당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결국 저 박스 친 부분에 수비가 잘 이루어지지 못하였고 계속해서 상대방이 중앙으로 들어와 플레이하도록 방치하였습니다. 이 장면 보시면 중앙에 톨리소 선수가 공을 받는 장면입니다. 이 상황에서 빠르게 압박하여 우리 진영 쪽으로 돌아서지 못하도록 막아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주변에 4명의 선수가 있었음에도 톨리소 선수는 자유롭게 뒤로 돌아서 공격을 전개합니다. 그리고 전방의 선수에게 전달하고 그 선수가 중원의 선수에게 전달하여 빠르게 측면으로 롱패스를 전달해 전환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중앙에서 계속해서 주변 선수들과 상호작용이 되지 않도록 막아야 했지만 추격골 실점 이후로 수비 전환할 때 중앙을 막는 능력이 떨어졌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였습니다. 이렇게 되자 아모림 감독은 5-4-1로 빠르게 내려앉아 수비하였고 최대한 간격을 좁혀 상대가 사이 공간에 침투하거나 원투패스로 풀어나가지 못하도록 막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내려앉아 수비를 하자 리옹은 후방에서 더욱더 편하게 패스로 공격을 풀어나갔습니다. 동점골 직전 상황에서 전개되었던 장면입니다. 톨리소 선수가 본인에게 압박이 붙지 않자 자유롭게 볼을 측면으로 전달하는 장면입니다. 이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선수들은 중앙에 밀집하여 수비하느라 측면에는 선수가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공이 전달되었을 때 많은 선수들이 측면에 공 잡은 선수에게 쏠리게 되었고 결국 측면의 선수가 반대편 측면에서 침투하였던 선수에게 크로스를 하여 결국 그 이후 장면에서 동점골을 실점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리옹은 계속해서 중앙에서 상호작용하며 공격을 풀어나갔습니다. 셰르키 선수와 라카제트 그리고 톨리소 3명이 계속해서 왼쪽 하프 스페이스 주변에서 상호작용하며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렇게 좁은 공간에서 원터치 패스로 풀어가는 리옹 선수들이었는데 이 공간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수들도 있었지만 이 중앙 연계를 저지하는 수비가 안됐던 후반 장면입니다. 이렇게 중앙에서 상호작용하며 결국 측면과 박스 안까지 풀어나오는 리옹이었고 이런 상황에서도 아모림 감독은 전혀 변화를 주지 못하였습니다. 게다가 동점골을 허용하게 되자 이제 내려앉아 있을 수는 없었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공격을 전개하였는데 이때 리옹은 빠르게 중앙 라인을 막아 상대 공격이 측면으로 가게끔 강제하였습니다. 아모림 감독은 후반전에 너무 늦은 교체 타이밍을 가져갔습니다. 후반 시작과 함께 루코시 선수를 투입했던 것과 반대로 후반이 끝나기 직전 86분에 너무 늦은 교체로 마이누와 마운트 선수를 투입하였습니다. 후반 50분 이후로 계속해서 경기의 모멘텀이 상대에게 넘어간 상태였지만 아모림 감독은 이를 방관하였고 변화를 주지 못하였습니다. 결국 내려앉아 버티는 수비를 선택하였고 이 결과 동점이 되어 연장을 가는 결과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후반전이 끝나기 직전 톨리소 선수가 옐로카드 2장을 받아 퇴장까지 하였기 때문에 연장전에서는 강하게 공격할 것으로 보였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반대로 되었습니다. 라인을 극한으로 끌어올려 공격을 시도하였지만 리옹의 역습 두 방에 두 골을 연달아 실점하여 최악의 연장 전반과 후반 초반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이 포기하는 지점이 아니었을까 싶을 정도로 최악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올드 트래포드는 꿈의 극장, 기적을 써내려가는 구장이었고 연장 후반 105분부터 곧바로 한 골을 넣으며 따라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이후 114분에 PK를 얻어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PK를 성공시키며 동점까지 성공하였고 연장 후반 막판 추가 시간에 매과이어 선수가 헤딩골로 결국 이 경기를 끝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퍼거슨 감독의 일명 퍼기타임이 생각날 정도로 엄청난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리옹의 동점까지 허용하며 기세가 꺾였고 두 골차 역전까지 당하며 무너지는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을 할 정도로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팀의 베테랑들의 winning mentality와 꿈의 극장에서의 기적을 썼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날 전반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후반전부터 극도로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아모림 감독이었습니다. 이후에 유로파리그 4강은 아틀레틱 빌바오를 만나게 됩니다. 리그 성적으로는 유럽 대항전을 나갈 수 없는 상황에서 유로파리그를 우승하여야 유럽 대항전을 나갈 수 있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하지만 이런 후반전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게 되면 우승 이전에 결승전도 올라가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분명히 개선되어야 하는 경기력이었고 고쳐야 되는 문제점이 많았던 아모림 감독이었습니다. 그래도 이전 아모림 부임 초기 때보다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개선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모림 감독은 이 경기 이후 리그에서는 타이트하지 않게 유스들을 사용하여 경기를 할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음 시즌 여름 이적 시장의 운명을 결정지을 수 있는 유로파리그에서 선택과 집중을 하여 과정이 어떻든 우승해서 선임이 틀리지 않았던 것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알람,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